오늘도 많은 종목과 핫 이슈들만 준비해봤고요. 첫 번째 순서는 증권가에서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즈경제연구소 차영주 소장과 함께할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앞서 그런 이야기 했어요.
네.
사실 이전에는 그 북한발 지정학적 리스크가 나왔을 때 지수가 움직임이 거의 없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최근에는 이상하게 이걸 빌미로 이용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시장에 약간 찬물을 끼얹는 듯한 이슈로 작용을 하고 있어요.
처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뭐 느끼고 해석하는 강도가 좀 다르긴 하겠습니다만 도발이 굉장히 좀 잦아지고 있죠. 그런 부분들에 따라서 지금 뭐 과거에는 어떻게 보면 뭐 연례 행사라든지 뭐 이렇게 하면서 도발이 한번 일어나면 거기에 대해서 뉴스 플로우들이 생기고 왜 그런 것인가에 대한 이제 분석이 있었는데 최근엔 그런 것들이 조금 별로 잠잠했죠. 그래서 올 초 중반만 하더라도 도발이 일어났을 때 속된 말로 좀 그러려니 하는 정도였었습니다만 너무 도발이 이제 좀 잦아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장에 있어서 더군다나 지금 시장이 좀 약한 고리 중에 하나가 단기간에 상승한 이후에 2500선에서 방향성을 모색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이 조금 빌미를 제공하고 있다. 미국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얼마 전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100여 발의 미사일을 발사했을 때 폴란드에 두 발이 떨어졌다라는 것 때문에 결국 뉴욕 증시가 장중에 하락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지금 시장은 단단히 굳어진 바닥이라기보다는 바닥은 어느 정도 형성됐습니다만 아직까지는 불안 요소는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런 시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증시도 보합 안에서 약간 눈치를 보고 있는데 이 종목에 대한 view는 어떨까요? 돈줄 날지 혼줄 날지 첫 번째 종목 나스미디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NH투자증권에서 레포트가 나왔고 넷플릭스 광고의 단독 파트너라는 헤드라인이 붙었는데 사실 그 뉴욕 증시 안에서 죽다 살아난 대표적인 기업이 넷플릭스가 아닐까 싶거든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예.
네.
넷플릭스에 좀 많은 영향을 끼쳤던 게 우리나라의 K 컨텐츠죠. 정현 아나운서도 빨리 넷플릭스에 뭐 이런 쪽에 좀 들어가야 되는데.
언젠간요. 네.
언젠가는 예, 희망을 가져봅시다. 자, 이제 그 넷플릭스가 광고를 이제 한다라는 겁니다. 컨텐츠 앞과 중간에, 그러니까 TV처럼 이제 광고를 한다라는 건데 이거 이제 독점 파트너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나스미디어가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또 보면 지금 이제 그 시청자 이제 그 연령층들에게 조사를 해보니까 아무래도 10대에서 20대는 좀 거부감을 좀 나타내죠. 이들은 뭐 단돈 1,000원이라도 지불하는 거 쉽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제 40대에서 50대의 경우에는 뭐 내가 좋아하는 거 돈 내고 볼 수 있다라는 좀 우호적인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현재 넷플릭스는 광고 요금제를 30대에서 50대 위주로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현 아나운서는 돈 안 내고 보셔도 되겠네요. 30대가 아니니까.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어찌됐든 그런데 이게 이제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내년도에 경기 둔화가 예상이 된다라면 각 기업들의 광고 집행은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줄어들죠.
하지만 전체적인 파이가 이제 예를 들어서 100억의 광고비를 집행하던 회사 같은 경우 한 80억만 집행하자라고 했을 때는 그 80억을 어디다 집행할까요? 가장 효율성이 높은 곳에 선별적으로 하겠죠. 그러면 TV로 갈까요? 넷플릭스로 갈까요? 제가 볼 때는 넷플릭스로 갈 가능성이 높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우리가 내년도 경기 둔화에 있어서 직격탄을 맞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런 광고 시장인데, 그래서 지금 이제 뭐 네이버라든지 이런 쪽들이 광고 수입이 감소될 것에 대한 리포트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우리가 보고 있는 그러한 플랫폼에서 광고는 줄어들고 있고, 이런 어떤 뭐 넷플릭스라든지 이렇게 지금 소비자층들이 이동하고 있는 시장에서 광고가 늘어난다라면 오히려 경기 둔화에 따른 전반적인 상황에서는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지 않겠는가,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경기 둔화로 인해서 전반적인 기업들의 그 마케팅 비용이라던가 광고 비용은 줄어들 수 있지만 나스미디어는 넷플릭스라는 그 고객사를 갖고 있는 게 굉장히 버팀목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저희가 아프리카 TV 이야기했을 때 이전에 그때 데이터 사용량을 분석한 경험이 있는데 나스미디어의 경우는 어떤지요?
맞습니다. 예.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그 나름대로 대비를 좀 하고 있다라고 리포트는 밝히고 있습니다. KT와 협력을 해서 데이터 관리 플랫폼을 구축을 해가지고 데이터 관리를 잘 이제 촘촘하게 해나가겠다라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제 다른 뭐 SK텔레콤보다는 이런 그 기관 통신사인 KT와 손을 잡고 이런 부분을 한다라는 것은 상당히 고무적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따라서 우리가 이제 아프리카 TV 이제 지금 뭐 20일 날 카타르 월드컵이 열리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수혜를 볼 것으로 보여지지만 뭐 넷플릭스도 뭐 겨울 시즌으로 들어가면 수많은 컨텐츠들이 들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여기에 이제 안정적인 데이터를 확보했다라는 면에 있어서는 상당히 고무적이지 않겠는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나스미디어 NH투자증권의 리포트를 분석해 보죠. 투자 핵심 아이디어로는 뭘 가져가 볼까요?
일단은 지금 리포트에서 밝혔다시피 신사업 얘기를 합니다. 아, 리워드 광고 플랫폼이 성장세가 좋다. 리워드 광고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근데 저도 이제 이 단어를 보고 보니까 우리한테 익숙한 거예요. 예를 들면 정현 아나운서가 오늘 예를 들어서 10,000보를 걸었다.
네.
그러면 뭔가 이렇게 쿠폰을 하나 준다.
아, 그 캐시 뭐 있던데, 캐시워크인가 뭐 있던데요.
뭐 그런 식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광고에다 미션을 주는 거예요.
아,
그러면 거기 이제 리워드를 주는. 그러니까 이제 단순하게 광고주가 지불하는 거죠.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미션을 수행하면 광고주가 이제 뭐 리워드를 좀 준다, 아니면 뭐 자사 상품권을 뭐 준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인데, 이게 지금 성장세가 좀 두드러지고 있고, 우리도 이런 것들에 대한 거부감들이 상당히 없잖아요. 뭐 이렇게 좀 해서 아무래도 좀 미션을 도전해 본다는 도전 의식도 있고, 이게 이제 해로운 게 아니라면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네.
자, 30페이지 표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나스미디어의 전반적인 상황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디지털 광고와 플랫폼 부분에 있어서 디지털 광고도 지금 현재 그 중반, 그러니까 이제 보면 별도라고 돼 있는 부분들 보죠. 상단에 매출이 나와 있는데 매출액에서 이제 그 나스미디어 이제 계열사 말고 별도를 놓고 보면 디지털 광고가 540억에서 재작년에 작년에 600억 정도, 올해 700억 정도 예상이 된다라고 해서 연간 뭐 한 20%씩 꾸준히 증가하고 있죠. 중요한 것은 플랫폼 부분이 줄어들었다 다시 늘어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굉장히 좋고요. 저는 굉장히 깜짝 놀란 게 영업이익의 OP 마진 몇 프로냐면 나스미디어 OP 마진은 평균 25%가 나옵니다. <laughs> 정현 아나운서 지금 화면은 안 나오는데 입을 놀란 표정을 놔주시는데 우리가 이제 자 OP 마진이 25% 나온 기업 최근에 우리가 다룬 리포트 중에는 없었죠.
높네요.
정말 뭐 첨보 하나 있었죠. 그거 말고는 못 볼 정도로 우리가 이제 광고라는 것 중에서 OP 마진 25% 정도 나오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본다라면 굉장히 우리가 한번 이게 광고가 줄어들지 않는다. 이제 모르죠. 이 광고가 이제 Q가 줄어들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습니다만 이 정도만 유지돼서 OP 마진 유지된다라면 나름대로 긍정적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나스미디어 이렇게 투자 핵심 포인트를 확인해 봤습니다. OP 마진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높아서 저도 놀랐는데 이 NH투자증권의 리포트 눈여겨봐도 괜찮겠습니까?
네. 예, 믿어보자. 이렇게 뭐 지금 현상들을 잘 파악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종목에 대해서 그리고 이 리포트에 대해서 한 줄 평은요. 성장 엔진을 달았다라고 드려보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종목 현대미포조선으로 넘어가 보죠. 태조 이방원 끝났다라는 이야기가 막 돌았는데 아직 안 끝났어 하면서 고개를 드는 게 약간 조선, 기자재 이쪽입니다.
네.
그래서 현대미포조선을 보겠습니다. 2023년 MR 탱커 수주 확대가 기대된다라는 NH투자증권의 리포트를 저희가 선택을 해봤는데 다른 조선소 대비 현대미포조선만의 강점, 부각되는 강점을 무엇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예, 이게 가장 두드러진 게 이제 중소조선사의 매력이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현대 같은 경우 이제 울산에 조선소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이제 현대 미포조선이 따로 있고, 그다음에 이제 군산에 조선소가 있고, 목포에도 조선소가 있거든요. 몇 군데 나눠 있지만 미포조선 같은 이제 울산에 있는데, 물론 이제 군산에도 미포 이제 그 조선소가 있긴 하지만 주로 한 게 이제 울산과 베트남에 이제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그 도크가 우리가 이제 배를 만들 수 있는 틀이 조금 그 현대중공업보다는 좀 작아요. 작다 보니까 활용이 좀 가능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크게, 그러니까 좀 이렇게 얘기할게요. 대중소가 있는데 대자를 만들 수 있는 배에서 중자나 소자를 만들려면 공간이 너무 비면 이게 작업하기가 용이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대자를 만들 수 있는 데서는 대자만 만들어줘야 돼요. 여러분들 이해를 편리하기 위해서. 근데 중자를 만들 수 있는 데서는 뭐 여러 가지 뭐 중형 선박들의 이제 쓰임새가 다양하다라는 거죠. 특히 이제 미포조선 하면 여러분들 뭐죠? LPG, LNG선. 이거는 뭐 거의 명불허전이죠. 뭐 찍어내듯이 만들어내니까 이거는 그 거의 구조가 단순한 것으로 알려집니다. 단순하다라는 게 어떤 거냐면 그 컨테이너선 같은 경우는 전 5대양 6대주를 다 다니기 때문에 조건이 다 달라요. 근데 LNG선, LPG선은 다니는 노선이 거의 고정돼 있기 때문에 찍어내듯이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효율성이 좋고요. 따라서 뭐 자동차 운반선이라든지 중형 컨테이너라든지 이런 쪽에 대해서 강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수주선종에 상관없이 도크 활용도를 높게 유지할 수 있고 선박 건조 기간이 짧다라는 점이 강점이다. 선박 건조 기간이 짧다라는 건 뭐죠? 거의 동일한 도면을 가지고 찍어낸다라는 어떤 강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이 현대미포조선의 강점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근데 이런 조선사들의 경우에도 물동량이 활발해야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또 배를 더 필요로 하고 그 수주가 들어올 텐데, 근데 내년에 전반적으로 경기가 둔화된다, 소비가 둔화된다라고 하면 물동량이 줄고 이렇게 되면 수주 모멘텀 감소라는 악재가 이 현대미포조선을 억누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예. 모든 조선업계가 지금 이제 우리 생각과 좀 다른 게 원래 조선업계 같은 이제 뭐 이익 말고요. 이익도 이제 이익으로 가면 더 복잡해지니까 수주 잔고만 놓고 본다라면 작년에 수주 대박이 터졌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올해도 수주가 좀 이어졌어요. 더군다나 이제 올해는 전쟁이 일어나면서 수주가 좀 일부 있었고, 근데 내년에는 모든 조선사들이 수주가 올해 대비해서 큰 폭으로 감소할 것이다. 이런 리포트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제 뇌피셜이 아니고요. 증권사 그 업종 리포트를 확인하시면 내년도에 수주가 감소할 것이다라는 것은 이구동성으로 얘기하고 있고요. 심지어 자세히 분석한 쪽은 3년 이후에는 수주 절벽을 나타내고 있는 그 기업들도 있다. 그러니까 3년까지는 수주를 받아놓은 게 있는데 그 이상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보면 제목이 그렇습니다. 소제목이 2023년 수주 모멘텀은 소폭 완화가 된다라는 거죠. 모멘텀이 이제 사라진다는 건 보면 일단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운임 하락으로 중형 컨테이너 수주 모멘텀은 악화될 것이다. 그렇지만 석유화학 운반 제품은 조금 발주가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곤 있습니다만 올해 수주 36억 달러 달성했는데 내년도에는 25억 달러로 전망하는 거죠. 3분의 1 정도는 날아간다라고 좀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수주, 지금 쌓여있는 수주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주를 계속 받아야 돼요. 지금 이제 2023년에 받아서 2023년에 만들겠다라는 게 아니라 2025년, 2026년에 만들 것들을 받아와 줘야 되는데 그게 일단은 모멘텀이 좀 적어진다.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고요. 또 한 가지 현대 베트남 조선에서 만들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저도 몰랐던 사실인데 국내에서 블럭을 만들어가지고 베트남에서 조립을 한답니다. 우리가 자동차 같은 경우는 CKD라고 그래가지고 국내에서 부품 단위로 만들어가지고 수출해서 뭐 인도네시아 이런 데서 조립을 해서 만들어내거든요. 결국 우리가 배라는 걸 만들 때 이 품질이 굉장히 중요한데 베트남 쪽에 우리 배후 단지가 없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서 만들어가지고 배를 실어가서 조립만 하면 되니까 그 부분에서는 상당히 좀 고무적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현대미포조선입니다.
사실 좀 걱정이 되네요. 만약에 내년에 많은 조선사들의 수주 절벽까지의 그런 감소가 나타나면 어떡하나. 이런 것들을 궁금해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 리포트를 준비해봤고요. 투자 핵심 아이디어로는 어떤 걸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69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림 1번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매출이 늘어나는 과정에 있어서 일단 중요한 건 영업이익이겠죠. 영업이익이 어떻게 나타나느냐라는 거죠. 작년에까지 영업이익이 급감하는 모습들을 좀 보이긴 했어요. 왼쪽에 있는 표를 보시면 영업이익이 급감하는 표를 보이긴 했는데 올해 조금 이제 늘어나는 것 같고 올해도 이제 마이너스 1.5예요. 1.5니까 일단은 조금 적자고 내년도에 좀 늘어난다는 거죠. 자, 70페이지는 손익계산서를 오래간만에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 손익계산서를 보게 된다라면 매출액 같은 경우 올해 대략 뭐 한 3조 6천억 정도 매출에서 내년 4조 정도 늘어나서 매출은 좀 늘어나는 부분들은 있어요. 근데 매출 원가율 마진율을 보게 된다라면 이 부분이 상당히 늘어나줘야 된다라는 거죠. 영업이익 마진이 대략 한 5% 정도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 좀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내년도 수주가 좀 줄어들 가능성에 대해서는 이제 물론 또 내년 경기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되겠죠. 일단 수주 잔고가 있어요. 근데 수주가 지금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우리가 잘못 좀 오해하고 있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 우리가 이제 석유화학 운반선에 대한 LPG, LNG선에 대한 수주가 물밀듯이 들어올 것이다. 들어왔지만 이미 거의 그것은 일단락됐다라고 보는 거고요. 두 번째는 유럽이 친환경 선박들을 들어와 줘야 되니까 계속 선박들이 교체될 것이다라고 봤는데 그러한 트리거는 지금 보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수주가 어느 정도 지금 차 있는 상황에서 추가 수주가 없는 상태에서 그 사이에 이익을 내줘야 된다라는 결론을 도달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지금 수주가 많은 상황에서 아직까지 이익을 못 내고 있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후판 가격의 급등이라든지 인건비의 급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그런 것들을 우리가 감안해 줄 수 있는 건 우리는 숫자만 봐야 되죠. 숫자를 봤을 때 과연 어느 시점에 이익이 돌아가서 수주가 언젠가는 절벽이 떨어지기 이전에 한번 이익을 어떻게 크게 내주느냐. 그것이 현재 우리나라 조선업계 투자자들이 관심 있게 봐야 될 포인트가 아니겠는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현대미포조선에 대해서 이 리포트는 믿어봐도 괜찮을까요? 오늘 또 NH투자증권의 리포트 두 가지가 선정이 됐어요.
예, 오늘은 리포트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예, 그래서 근데 오늘 공교롭게도 다 한 증권사만 좀 선택이 됐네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좀 믿어보자. NH투자증권의 리포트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요즘 좀 촘촘하게 저희 방송을 좀 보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laughs> 궁금한 것을 잘 풀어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또 왜 그러십니까? <laughs> 현대미포조선에 대해서 한 줄평은 수주 감소와 이익 사이라고 주셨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종목에 대해서 오늘 한번 돈줄 내봤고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